자, 오늘 그랜버드 12년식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단 이 차는 12년식인데 32만 킬로 정도 탔고, 자, 시동 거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게 메인 스위치예요. 메인 스위치 누르고 시동 걸면 걸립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 이제 걸어 놓을게요. 또 이거 링크를. 그리고 왼쪽부터 보시면 이게 독서등입니다. 독서등 조작하면 켜지고, 이거는 앞에 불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뒤에까지 불이 다 나옵니다. 일단 끄고, 이거는 이렇게 하면 사이드 미러 열선이에요. 이쪽에 왼쪽 사이드인데 이쪽에 보면 열선이 있죠. 열선 이겁니다. 이거 여기서 열이 나는 거예요. 창이 이 안에 한 개 더 있죠. 이 안에 똑같은 무늬가 한 개 더 있잖아요. 미니버스는 이중창이에요. 대충 느낌 오시죠? 그리고 이거는 시트 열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방법은 40km 속도에서 이 크루즈 켜진 상태에서 이쪽에 왼쪽에 레버가 있거든요. 이거를 위로 올리거나 내리면 작동이 돼요. 자, 이거 운전석 등. 운전석 등 이렇게 있고, 이건 상당히 뭐 유용한데 잘 안 쓰는 기능이긴 한데, 또 이쪽에는 미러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이건 뭐 승용차에 있으니까 뭐 다 아실 거고, 이쪽에는 이제 내기 순환 버튼이고, 오른쪽에 AC는 에어컨, 이거 그냥 오토고, 그리고 여기도 똑같은 게 유니버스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누르잖아요. 바람 세기 올리는 거랑 온도 올리는 거랑 같이 누르면은 온도가 나와요. 이렇게 내부 온도가 13도고 외부 지금 바깥 온도가 영하 6도네요. 그냥 한번 꾹 누르면 창문이 저절로 내려와요. 올리는 거는 근데 자동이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이쪽에는 주차 브레이크예요. 이쪽에 이렇게 안 풀리죠. 이 걸면은 다시 주차 브레이크 걸리는 거고, 이쪽에는 앞에 브레이크, 뒷 브레이크예요. 그리고 여기는 오일 게이지, 이거는 배터리. 요즘에 다 아날로그가 아니고 디지털로 나오는데 이건 아날로그고, 그리고 이 차가 좋은 게 이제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불이 떠요. 이게 후진, 그리고 이거는 위에 낮에, 이거는 라이트 껐을 때 이제 주간주행등, 이건 주간주행등이에요. 주간주행등. 이거는 다 아시겠지만 안개등. 이쪽에는 약간 무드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TV, 그리고 이거는 트렁크. 이렇게 놔두면 트렁크가 열린 거고, 끄면은 트렁크가 닫힌 거예요. 계단등. 뭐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다 아시겠죠? 이건 preheater, 보일러 같은 거예요. 이건 보일러. 그리고 이거는 제이크 자동으로 잡아주는 거. 이렇게 이제 불이 안 들어왔다 하면은 이제 자동 제이크가 켜진 거예요. 브레이크 밟으면 제이크가 저절로 걸려요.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 제이크가 안 걸리는 거고, 이건 차체에 내려주는 시스템이에요. 이거는 낮이라 잘 안 보이는데 이거를 올리고 내리면 이제 밝기가 바뀌거든요. 계기판 내려볼게요. 최대한 최고로 올린 거예요. 조금 티가 나긴 나죠. 이건 바람 세기, 이쪽에는 온도, 그리고 이건 내기 순환.
아, CCTV 너무 안 예쁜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앞문 열려요, 이거. 그리고 오른쪽 레버 비상등 켜는 방법이, 오른쪽 레버 그냥 올리면 돼요. 이렇게 올리면 비상등 켜지고,
아니, 달리기
다시 올리면 이제 꺼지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꾹 누르면 워셔액이 나와요. 그리고 위로 올리면 제이크, 보조 브레이크예요. 그냥 1단, 2단 이렇게 있고, 이건 와이퍼 이제 속도 조절하는 거예요. F로 하면 빨라지고 밑에 S로 하면은 느려지거든요. 와이퍼 단수예요, 이거는. 보시면은 꺼져 있잖아요. 올릴 수 있어요. 또 끝까지 올리면 엄청 빨라져요. 그리고 뭐 딱히 없네요. 이제 끝내겠습니다, 영상.